찍어봐야 됐어요. 저쪽에 지금 딱, 딱 서풍이 서풍. 위, 위로 올라가는 게 맞겠는데 그러면? 위에 올라가는 게 맞겠는데 그러면?
재밌을 것 같다면서 표정은 무슨 뭐 어디 끌려가는 표정이야.
아, 서풍 같으면은 위에가 맞아.
왜냐면 금요일날 저녁에 많이 해.
지금 서풍기가 많거든요.
지금 아니 바람 어 아니 바람이 세면 진짜 바람이 많이 가잖아.
예, 정, 정서풍기가 있으니까 위에 올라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안 불거든. 좋아지면 좋지. 저남은 시골에 가면 아직 옛날 집들 있어가지고 막 오래 살아야 어, 비행복을 다 안 내렸나? 비행복
가! 그래 가! 너 가!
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딱 보는 거 보니까.
<laughs> 오가. <laughs> 찐빵처럼 나온다. 야, 네 옆으로 갈까? <laughs> 그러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도전!
지금 이게 무슨 소린데요? 비행기 소리예요?
간다! 정신 나왔어! 예! 어떡해. <laughs> 다녀와! 어, 어떡해.
지금 바람을 체크하는 것 같아요. Oh my god. 어떡해. 아! 어떡해. <laughs>
거기 나오나? 거기.
제 친구는 벌써 도전했을까요? 했어요?
패러글라이딩 소감이 어때요?
너무 재밌어요.
응, 도전 성공.
짱짱짱. 성공!
이름이?
고민옥이요.
야, 화이팅.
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대릉원인데 원래 포토존은 착 저긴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포기. <laughs> 우리는 얘랑 찍는다.
여기도, 여기도 좋다. 맞죠?
네.